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광주 대한민국 미래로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를 시정 비전과 시정 목표로 내걸고 광주광역시장에 취임한 지 2년이 됐습니다. 임기 반환점에 서서 되돌아보니 쉼없이 숨가쁘게 달려온 가슴 벅찬 시간들이었습니다. 힘들 때도 많았지만 고향 광주 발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큰 보람이었고 기쁨이었습니다. 짧은 시간임에도 시민 여러분께서 시장을 믿고 도와주셔서 많은 성과를 창출할 수 있었고 광주광역시장인 것이 너무나 자랑스러웠던 2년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역사와 시민만 보고 내디딘 걸음걸음이 광주의 미래 지도를 바꿀 수많은 성과들을 창출했고 해묵은 현안들을 속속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상생의 광주형 일자리 사업과 인공지능 사업은 광주 도약의 양날개가 되었고 사람과 기업이 찾아오는 광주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언론인들의 이해를 돕고 방송 등 언론 자료 제공 차원에서 성과는 제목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세계 유례없는 지자체 주도의 사회 대통합형 노사상생의 광주형 일자리를 성공시켰고 광주형 일자리 자동차 공장이 국내 1호 상생형 지역 일자리 사업으로 지정되었습니다. 3쪽입니다. 우리 광주시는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고 인공지능 4대 강국 대한민국을 뒷받침할 인공지능 중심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5쪽입니다. 턱없이 부족한 예산, 북한 불참, 국내 스타 선수 부재라는 3대 악조건 속에서도 2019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대회를 역대 가장 성공적인 대회로 치렀습니다. 6쪽입니다. 오랜 기간 지역 내 갈등과 분열을 유발했던 해묵은 논쟁에 마침표를 찍고 17년 만에 도시철도 2호선을 착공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새로운 미래 2년에 대한 정책 방향을 이것도 제목 중심으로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지난 2년간 우리는 숱한 난관과 어려움 속에서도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 건설을 위해 기초와 기반을 탄탄하게 다져왔습니다.
앞으로 2년은 이러한 인프라 기반을 바탕으로 일자리 창출, 소득 증가, 지역경제 활성화 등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 창출에 주력할 것입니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와 4차 산업혁명이라는 시대적 흐름을 선도하기에 디지털, 그린, 일자리 뉴딜 등 광주형 3대 뉴딜 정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서 시민들이 체감하는 성과 창출을 통해 떠나는 광주에서 돌아오는 광주, 정치 1번지에서 경제 1번지 광주로 자리매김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대한민국 제1호 인공지능 시범도시 조성과 함께 인공지능 중심의 디지털 뉴딜을 추진하겠습니다. 19쪽입니다. 광주형 에너지 자립도시를 실현하고 친환경 생태도시를 조성해서 탈탄소 시대 그린 뉴딜을 선도하겠습니다. 20쪽입니다. 광주형 일자리 사업 성공을 적극 뒷받침하고 미래형 친환경 자동차 산업을 적극 육성해서 일자리 뉴딜을 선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최대적은 방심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불편하시더라도 나 자신과 광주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마스크 착용, 손 자주 씻기, 사람 간 일정 간격 유지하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